딸기티비예요. 오늘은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건데요. 두 가지를 만들 거예요. 처음에는 준비물은 제일 중요한 물풀, 그 다음 숟가락, 그 다음은 엘머스 슬라임 만들려고 해요. 그래서 선크림, 그리고 또 버터 슬라임도 만들 건데요. 그래서 쉐이빙 폼을 준비했어요. 그리고 이거는 통이에요, 통. 그리고 물도 필요해요. 물. 그리고 베이킹소다. 흰색 가루가 보이죠? 자, 이제 만들어 볼게요. 다시 여기 치워두고 이 물풀을 일단, 일단 통에다가 담아야 돼요. 통 뚜껑을 열어줄게요. 물풀을 숟가락으로 물풀을 할게요. 그리고 좀 더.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여기 물풀 있어요. 그 다음에는 이 숟가락에 물을 조금만, 한 스푼, 두 스푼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섞어주세요. 멈춰. 그리고 베이킹소다가 한 꼬집이야. 한 꼬집이에요. 먼저 녹여도 되는데 그냥 할게요. 이제 통을 바꿨어요. 너무 이게 나가 짜가지고. 그리고 리뉴도 필요해요. 리뉴. 리뉴는 어, 가까운 대형마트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.
리뉴를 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방울, 열한 방울 들어갔는데 열 방울이면 충분해요. 그리고 물을 좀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물풀을, 아니다, 베이킹소다를 한 꼬집 더 넣어줄게요. 베이킹소다는 원래 좀 두 꼬집, 두 꼬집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한 꼬집 큰 정도는 두 꼬집을 채워주니까 괜찮아요. 응? 짠! 여기 클리어 슬라임을 만들었어요. 클리어 슬라임은 어, 이제 섞어주고 구두, 어, 그릇에서 통에서 떨어지면 이제 손반죽을 해주면 클라이, 클리어 슬라임이 완성돼요. 그럼 이제 또 하나 더 만들었어요. 클리어 슬라임을. 그러면 이게 선크림인데요. 선크림을 아, 일단, 일단 쉐이빙 폼부터 여기다 해줄게요. 이거는 근데 쉐이빙 폼이랑 어, 다른 거 뭐 합친 거여가지고 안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한번 시도해볼게요. 여기 쉐이빙 폼을 쉐이빙 폼이 좀 다른 것 같은 것 같아요. 달라요. 슬라임 카페에서 해본 거랑 다르네요. 굉장히. 이거를 손으로 좀 느낌이 달라요. 되고 있다. 오, 여기 되고 있어요. 오, 느낌은 똑같네요. 느낌은. 냄새도 똑같고요. 음, 좀 녹은 것 같은데요. 자, 이거를 근데 어떻게 넣어주죠? 리뉴, 리뉴. 리뉴를 부어줬어요. 리뉴를, 리뉴를 좀 손에 부어야 돼요. 이거는 좀 너무 더 녹기 때문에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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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됐어. 자, 이제 이거를 점점 굳고 있어요. 점점 슬라임이 되고 있어요. 기포가 생겼거든요. 리뉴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
됐어. 자, 점점 느낌이 슬라임이고 냄새도 좀 슬라임처럼 됐어요. 점점 손에서 떼어지는 게 보이시죠? 근데 뒤에가 좀 있는데 이제 떼줄게요.
맞아.
스, 슬라임이 완, 완성이 됐어요. 근데 엘모스 슬라임은 다음에 만들려고요. 이것만 만들었고요. 다음 편에 또 봐요. 안녕. 아, 아, 음.